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잔치국수를 이거 사와서 먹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잔치국수를 좋아하시나요? 저는 엄청 좋아해요. 저는 뭐 물냉면이나 국수면 다 좋아하는데 특히 콩국수는 싫고 뭐 대, 뭐 대구 국수나 청주 국수는 싫어요. 그냥 경기도 평택 국수만 좋아해요, 저는. 아, 여러분 지금 영상도 재밌어요. 이거 저 뽀로로. 여러분 지금 동영상도 재밌었으면 제 채널에서 구독해주세요. 저 지금 좀 있으면 백사십 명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백삼십오니까 여러분들 도와주세요. 그럼 엄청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, 빠이빠이.